안녕하세요. 미용이 최고라고 생각하는 여자 손미숙입니다. 여러분은 미래를 준비하고 계신가요? 저는 오늘 불확실한 미래를 준비하기 위해서 가평에 있는 교원 교육연수원에 찾아왔답니다. 여기에 온 이유가 있어요. 제가 요즘 유튜브를 하면서 플랫폼 사업이, 플랫폼 세상이 얼마나 중요한지, 세상의 흐름이 플랫폼 시대라는 걸 알게 되고 느끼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제가 미용을 하고 있는 미용인으로 현장에서 일할 수 있는 건 제가 건강할 때 유지할 수 있고 행복하게 일할 수 있다는 걸 충분히 알고 느끼고 있어요. 그렇지만 제가 감기가 걸리거나 몸이 아파도 쉬지도 못하고 할 때는, 아, 이렇게 건강할 때 미래를 준비하지 않으면 안 되겠구나 싶어서 제가 늘 뭔가 대비하지 않으면 내가 어느 날 늙게 되거나 일을 못하게 되는 순간이 오면 나는 막상 어떡하지? 암담한 생각이 들 때가 종종 있었어요. 유튜브를 하면서 밤에 잠잘 때도 돈이 들어와야 평생 고통받지 않고 힘들지 않게 살 수 있다는 걸 유튜브 세상에서 느끼고 배우게 되고 있거든요. 그러다가 제가 우연히 교원 더오름이라는 플랫폼 시대가 열렸다는 걸 알게 됐어요. 교원 더오름이라는 직구 채널을 사업 설명회가 있다고 해서 제가 조금 들어보고 시대의 흐름을 알아가야 되겠다는 생각에 이렇게 나왔답니다. 모처럼 바깥에 나와서 맑은 공기 마시고 상쾌한 이 공기를 여러분과 공유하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에 담고 있답니다. 일박 이일로 준비되어 있는 교원 더오름의 교육 세미나 열심히 공부하고 다시 저 미용실로 복귀하겠습니다.
자, 고정 리더님, 십 초입니다. 우리 가족 사장님들, 우리 사장님들께.
이천십구 년 십 대 소비 트렌드 키워드에 대해서 간단하게 여섯 가지를 정리를 해보았어요. 첫째, 뉴트리. 요즘과 옛날이 합쳐진 그런 대세가 유행이라 합니다. 그리고 밀레니얼 가족, 세포마켓, 카멜레온, 카멜레존 공간의 재탄생, 감정 대리인, 필환경 시대. 이렇게 간략하게 여섯 가지 정도로 요약을 해보았답니다. 이런 신선한 충격의 단어들, 소비 트렌드가 바뀐, 바뀐다는 소식을 교육을 통해서 알게 되었어요. 일박 이일 교육을 통해서 많은 것을 보고 듣고 느끼고 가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여러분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